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애관영자입니다. 오늘은 얼스터 신화에 등장하는 아일랜드의 대영웅 쿠훌린에 대한 소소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쿠훌린, 아까도 말했지만 얼스터 신화에 등장하는 아일랜드의 대영웅, 빛의 신 루와 데이티러 사이에 태어난 반신반인의 영웅입니다. 쿠훌린은 쿨란의 맹견이라는 뜻입니다. 쿠훌린이 어릴 적 쿨란이라는 대상인의 개를 실수로 죽여버렸는데 이 개에게 새끼가 있다면 내가 길러서 똑같이 강하고 충실한 개로 만들어내겠다. 그때까지는 내가 당신을 지켜주겠소 라고 맹세한 일에서 유래했습니다. 어른으로 성장한 쿠훌린은 그림자의 나라에서 스카사의 밑에서 단련을 거듭하여 여러가지 마술과 체술을 습득, 그리고 쿠훌린의 심볼인 게이볼그를 손에 넣고 그림자의 나라를 떠나죠. 전설에서 쿠훌린은 용감하고 자비심이 깊으며 마음씨 좋은 젊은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전장에서는 자비 없이 적을 쓰러뜨리는 쿠훌린이지만 신의를 중시하며 한 번 한 맹세는 결코 깨지 않는 고결함을 가지고 있는 남자라고 할 수 있죠. 천적은 길가메시와 아처 에미야, 특히 아처 에미야와는 원작자 공인으로 상성이 좋지 않다고 하네요. 아르토리아 페이스의 물량이 너무 압도적으로 많아서 그런지 묻혔지만 쿠훌린도 베리에이션 타입이 많습니다. 남캐 중에선 가장 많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라고 하네요. 여담으로 시리즈 출연 남캐 중에서 아처 다음 갈 정도로 인기가 꽤 많다고 합니다. Status, 보구를 알아보기 전에 이번에도 전투력을 먼저 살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일랜드의 간판급 대영웅인 만큼 쿠훌린 본래의 전투력은 지금까지 등장한 다른 대영웅들과 비교해도 꿀릴 게 없는 최강의 영령 중 하나입니다. 공격과 수비 모두 우수, 백병전과 보구 화력전, 지휘도, 척후도, 직접 전투도 문제없이 소화하는 올라운더 베테랑 타입입니다. 지명도 문제와 마력 공급 문제로 약화된 상태인 오 차 성배전쟁에서도 생존력 한정으로 헤라클레스랑 동급이라고 하네요. 랜서뿐만이 아니라 버서커, 캐스터 등 여러 클래스의 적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랜서만 다루기 때문에 다른 클래스의 쿠훌린은 잠시 접어두도록 하죠. 랜서 쿠훌린의 status는 패스나 회구 둘 다 같은데 근력 B, 내구 C, 민첩 A, 마력 C, 행운 E, 보구 B로 꽤나 준수한 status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력, 민첩이 꽤나 높고 행운이 낮은 게 보이네요. 보구는 스카사 전에도 언급을 했지만 찔러 뚫는 죽음의 가시창과 꿰어 뚫는 죽음의 나는 창이 있습니다. 우선 찔러 뚫는 죽음의 가시창은 근접전에서 사용하는 인과 역전 버전의 찌르기 보구인데요. 찌르면 반드시 상대의 심장을 꿰뚫는다고 하네요.
찌르기 직전 창은 이미 심장에 명중했으므로 결과가 만들어진 뒤에 뭘 하든 방어도 회피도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아니 그럼 너무 사기인 거 아닌가요? 하실 수 있는데 게이볼그를 회피하려면 높은 행운이 있는 경우 빗나가고 범위 밖으로 피하거나 창의 저주를 막을 수 있는 개념 무장으로 막거나 방벽으로 막거나 죽을 수 없는 운명의 보유자거나 창을 파괴하거나 맞고 나서도 버티거나 뭐 이렇게 대처 방법이 있기는 합니다. 근접전에서 찌르는 찔러 뚫는 죽음의 가시창과 반대로 원거리에서 투창하는 꿰어 뚫는 죽음의 나는 창이 있습니다. 원래 게이볼그는 투창에 사용하는 것이라 이 사용법이 올바르다고 하네요. 이쪽은 근거리에서 찌르는 게이볼그보다 파괴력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심장에 명중할 확률이 더 낮죠. 한마디로 명중률을 버리고 파괴력을 높이는 겁니다. 이 투창, 꿰어 뚫는 죽음의 나는 창은 궁니르에서 유래된 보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투창인데 유도까지 있어 유도 미사일 정도 되겠네요. 게이볼크의 파괴력이 엄청난 만큼 마력 소비량도 엄청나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랜서 쿠훌린에 대해 소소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은 랜서 쿠훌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